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 어, 아침 다섯 시 반 정도 됐네요. 예, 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어, 기존에 했던 산개구리 농장을 어, 접고 다시 이곳에 터전을 다시 잡았습니다. 작년에 뭐 수해로 인해서 많은 우여곡절이 많아서 접고 어, 새로운 곳에 이렇게 좋은 풍경 좋은 곳에 새롭게 터전을 잡았습니다. 방죽이라고 하죠. 이렇게 어, 방죽을 파고, 원래 논이었는데 논으로 질 수 없는 땅입니다. 여기는 어, 습기도 되게 많고 이 계곡, 계곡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물 때문에 어, 농사용으로는 쓸 수가 없어서 여기다 일반 양식 겸 어, 미꾸라지 양식 겸해서 이렇게 둠벙을 하나 팠습니다. 이쪽은 기존에 했던 우리 산개구리 농장을 어, 제일 자연스럽게 이렇게 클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. 이게 새벽역입니다. 완전 어, 자연처럼 똑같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오늘 어, 개구리들이 이렇게 많이 어, 개구리 치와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자연스러운 것 같죠. 이렇게 방죽물이 이리 들어와서 이 개울을 타고 이리 수로로 빠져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이 바닥에 보면 조그마한 산개구리를 쭉 깔려 있습니다. 늘 생각해봤던 거 보면 이 산개구리 농장도 우리 농작물 오래 키우게 되면 연작장이 생기듯이 어, 각종 균 같은 게 세균 이런 것들이 감염이 돼서 이 밀폐를 하우스처럼 밀폐를 해놓고 키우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그냥 위에는 차광막이지만 비닐로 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어, 비가 오면 비를 맞고 항상 자연스럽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게 풀밭이죠. 통나무도 있고 어, 이렇게 아직 버섯 배치는 어, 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버섯 배치를 할 수 있게끔 하고, 여기는 뭐 약간 한 세 평 정도 비닐을 쳤습니다. 이쪽은 어, 자연스럽게 살 수 있는 귀뚜라미 이렇게 지금은 이 다 풀 속에 들어가 있는데 자연스럽게 살면서 번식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하나 만들었고요. 지금 어, 개구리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이 밖에 쪽 비닐 쳐진 쪽으로 해서 어, 지금은 나가 있고요. 한 낮에는 뜨거우니까 얘들도 저 밖에 있는 테두리 쪽에서 안쪽으로 풀숲으로 다 들어옵니다. 이렇게 덥기 때문에 해서 어, 그냥 자연스러운 게 예, 그동안 경험을 토대로 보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봄에 올챙이가 여기서 어, 부화를 해서 시화가 된 장소입니다. 아마 여기서 크게 되면 또 겨울에는 이 연못이 동면을 할 것입니다. 이렇게 위에는 그물막만 쳤고요. 쇠그물입니다. 어차피 쇠를 못 막으면 뭐 얘들도 남아나는 게 없기 때문에 쇠그물을 다 쳤습니다. 보면 주위로는 감나무가 있고 배나무, 복숭아나무, 온갖 유실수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복숭아, 감나무, 밑에는 고추도 심고 뭐 호박, 오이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좋은 곳에서 터전을 잡고 또 힐링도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이, 이 보면 개구리들이 지금 다 나와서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제일 아침 새벽으로가 제일 활발한 시기 같아요. 기온도 덥지 않고 시원하기 때문에 얘들이 이렇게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집 흰둥이가 따라 들어왔네요. 들어오면 안 되는데. 나가, 나가세요. 그래서 이 주변이 어, 개구리 천국입니다. 논개구리, 참개구리죠. 도깨구리, 산개구리까지 어, 개구리가 근본적으로 엄청 많이 서식했던 지역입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한번 개구리 또 어, 농장 겸 또 힐링하는 장소 뭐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예, 깜둥이와 흰둥이 두 마리 개가 있고요. 오골계 한 쌍, 오리 세 마리 이렇게 농막과 귀뚜라미장입니다. 저기는. 그래서 저 백년 묵은 뽕나무도 있고요. 오디가 되게 크게 많이 열렸는데 어, 지금 거의 다 떨어진 상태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 농장 풍경입니다.